마덱을 여러분들 개발해 왔습니다. 마덱 제가 다 써봤거든요, 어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심도 높은 연구 끝에 이것보다 좋은 그게 없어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여러분들. 제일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바네사의 경우에는 방어 쪽으로 줘요. 어, 효과장 주고 버티면서 씨씨 넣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 핵심 니아입니다, 여러분들. 효과 적중을 백 퍼센트로 맞춰줘요. 얘가 여기에 핵심입니다, 여러분. 막기는 거의 백 퍼센트로 해놨고, 스킬 순서 같은 경우는 니아, 위스킬, 연희, 광역기, 수면. 얘로 두 번 치는 거야. 리셋시키면서. 뭔 느낌인지 아시죠? 제이브방덱. 자, 이번 가볼게. 풀청을 제이브방덱. 조율자는 딱 두 캐릭만 가면 돼요, 여러분들. 아, 이겼네. 권능이 있었다. 어.
이젠 끝이다. 깨끗이
아, 하필이면 연희가 씨 됐다. 이겼네. 이거 버틸 수 있나? 이겼네. <laughs>